이건 오늘 아침에 편의점에서 산 초콜릿이에요. 무심코 살 때만 해도 잘 몰랐어요. 이 안에 어린아이들의 눈물이 있다는 걸요. 여러분도 잘 모르고 있죠? 초콜릿의 눈물 말이에요.
Looking back on the things that found me, places I would never choose. The same things that both haunt and heal my demons and my muse.
카카오 농사를 짓는 12살의 어린 소년, 11남매 중 둘째, 학교 문턱은 밟아본 적 없는 카카오 농부는 초콜릿 한 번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We are crushed and created, we are melted and made, we are broken and melted in the very same way. What I thought I could handle, what I thought I could take, what I thought would destroy me, leaves me stronger to break.
파키스탄 펀잡 지방의 13살 소년은 5살 때부터 축구공을 꿰매느라 허리 한번 펼 틈이 없었답니다.
혹시 공정무역이라는 거 들어봤어요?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공정무역이라고 들어봤어요?
네?
공정무역.
아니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네.
공정무역 들어봤어요?
아니요. 네.
친구는?
못 들어봤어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네, 못 들어봤어요. 공정무역이 뭐예요?
여기는 공정무역으로 수입한 물건만 파는 곳이래요.
공정무역이라는 건 그 물건을 만드는 생산자에게 공정한 대가를 주고 정당하게 거래를 하는 직거래를 통해서요. 그런 새로운 무역 방식을 이제 의미를 합니다. 뭐 전체적인 역사로 보면 한 60년 됐다고 얘기를 하고요. 한국 같은 경우는 한 5, 6년 정도 공정무역이 시작이 되고 있고요.
생산한 사람보다 중간에 유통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돈을 버는 무역. 생산자는 정말 적은 값을 받고 소비자는 매우 많은 값을 내야 했죠.
그래서 예전에 이제 마틴 루터킹 목사님은 우리가 아침 식사를 하기 전에 이미 지구의 절반에 의존해서 사는 삶을 살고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뭔가를 살 때, 그것을 사서 사용할 때, 야, 이 물건이 과연 누구의 손을 거쳐서 누가 만들어서 나한테까지 왔을까?
내가 입은 면셔츠는 누가 생산하고 누구의 손을 거쳐서 내 손에까지 왔을까요?
이제 보다 정직하게 만들어진 물건, 그리고 착하게 만들어진 물건, 동물도 보호하고 또 사람들의 인권도 존중하는 이런 물건을 사는 그런 착한 소비 활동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This is where we belong. Views may differ and change with time, but something still remains.
우리가 사 먹는 초콜릿은 그저 달콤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네요. 우리가 초콜릿을 먹을 때 지구 반대편의 어린 농부들의 눈물을 생각하고 친구들과 신나게 축구를 할 때 허리 한번 못 펴본 친구의 거친 손을 기억하면 어떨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실로 모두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이제 초콜릿 하나, 과자 하나를 살 때에도 지구 반대편의 친구들을 생각해야겠습니다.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는 우리들의 세상. 우리 손에 들어오는 물건 하나, 우리 식탁에 올라오는 음식 하나에도 서로 어떤 연결고리들이 있는지 이제부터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이 초콜릿 속에 담긴 친구들을 생각하니 제가 이 지구마을을 생각하는 속 깊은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나를 둘러싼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도 조금씩 커갈 거예요. 그렇죠?